우리나라 바이오가 드디어 변방에서 중심 역할을 하는 내년은 아마 분위기가 정말 좋을 걸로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제 개인 투자자들은 아까 말씀해 주셨던 주주자본주의 이게 제대로 이제 정착이 되면 과연 이제 어떤 투자를 해야 할 것인가?
네.
과거랑 조금 달라질 필요가 있을까요?
음. 맞습니다. 일단은, 어, 저는, 어, 한국 시장이, 어, 잘한 것도 많고 경제 성장도 크게 이뤄냈는데 유독 주식시장에서는 테마와 쏠림 안에 갇혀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사실 저희가 항상 투자를 하면서 어려움도 많이 겪었고 주식시장의 우상향도 이루지 못했는데 결국에는 이제 주주 자본주의 시대 때는 어떻게 보면은, 어, 종목 발굴의 시대, 어, 더 이상 어떤 테마와 쏠림 투자가 메인이 아니라 어, 종목을 발굴해야 되는 상황이, 어, 그런 투자들이 가장 어떻게 보면 수익률이 높을 수 있고, 사실 이 형태를 본다고 한다면 저희가 이제 막 변하고 있잖아요.
음. 네.
어제 상법 개정이 됐단 말이에요.
네네. 칠월 삼일에.
그런 상황에서 이제 앞으로 한 세 가지 정도를 꼽는데, 첫 번째로는, 어, 주주환원 성장 모델 기업들을 찾아, 찾자.
음, 음.
결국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올해는 배당 수익률 삼 퍼센트지만 삼 년 뒤에는 십 퍼센트가 될 수 있는 그런 기업들이 많이 나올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기업들을 많이 찾아, 찾아야 되고, 어, 주주환원 성장 기업이라는 게 단순히 배당만 준다라는 게 아니라 그 기업이, 기업의 자본이 효율적으로 잘 배치가 돼서 알오이를 높이는데 긍정적으로 역할을 하고 있는가에 대한 근본적인 물음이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돈은 못 벌고 있는데 희망도 없는데 깔고 있는 산업은 정리를 해야 될 수도 있고요.
음.
또한 어떤 비영업용 자산을 매각해서 신사업에 자본을 투입해야 될 수도 있고요.
음흠.
이제 그런 것들을 어떻게 보면 적용시킬 수 있는, 그러면서 어, 주주들의 주당 가치도 높아지고 배당 수익률도 높아질 수 있는 그런 주주환원 성장 모델 기업들을 찾, 찾아야 되고, 두 번째로는 이제 어, 제가 지난번 시작, 시, 시간에도 말씀드렸었지만 그런 어떤 배당이 크게 늘어나면서 폭탄 배당이나 감액 배당, 그러니까 이게 배당 서프라이즈 기업을 찾아야 되는데, 사실 이제, 어, 과거에는 한국에는 배당 서프라이즈가 어떻게 보면 날 수가 없었거든요.
음. 음흠. 음흠.
어, 깜깜이 배당 안에서는 우리, 우리가 배당을 얼마 받을지도 모르는데 사실은 투자를 먼저 했다가 그런 어떤 기업, 네, 그 기업들이 뒤늦게 배당 서프라이즈를 발표해도 그 배당을 받을 수 있는 권리는 없는 상태가 되다 보니까 이제는, 어, 이천이십삼 년도 하반기에 있었던 배당 절차 선진화 제도가 저는 굉장히 중요했다고 봐요.
음. 뒤통수 맞을 수 있고. 네네네. 음.
그래서 이제는 회사가, 어, 먼저 배당 금액을 발표합니다. 그리고 나서 주주는 그 회사의 어떤, 어, 주주가 될 수 있는 시간이 주어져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 기업이 서프라이즈 배당을 발표하거나, 어, 배당의 증가와 더불어서 어떤 주주환원 정책을 신뢰 있는 성장하는 주주환원 정책을 같이 발표한다고 한다면 오히려 배당락도 아, 사실 안 받을 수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야, 배당 삼 퍼센트 주면 뭐해?
음.
그 다음날 배당락 바-, 받아서 배당락 때문에, 어, 주가가 삼 퍼센트 빠지는데 이 얘기를 말씀, 말씀 많이들 하시는데 배당 서프라이즈가 드디어 이천이십오 년도부터 적용이 될 수 있는 근간을 마련했기 때문에 이십사 년, 이십오 년부터 그, 그 상황에서는 이제는 배당 투자가 굉장히 유효하고 배당 서프라이즈가 드디어 통용되는 투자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네네네, 그렇죠. 음. 이게 배당락이라는 건 그냥 기계적으로 전년도에 줬던 그 배당 금액을 기준으로 해서 배당락일에 그만큼 이론적으로 떨어질 거야라는 계산 아닙니까? 물론 실질적으로는 그때 가서 또 거래가 되는 주가가 있으니까.
맞습니다. 배당락이 없다면 무위험 차익거래가 가능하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시장, 그 주식시장 시장 참여자들에 의해서 배당락이 생기는, 생기는 부분인데 오히려 배당 서프라이즈를 발표하면 배당락일에 주가가 더 올라요.
그렇죠. 음.
어떤 배당 정책을 우리가 올해는 뭐 백 원을 줬지만 우리가 삼 년 뒤에는 이백 원, 오 년 뒤에는 삼백 원까지 갈 거야. 그러면 지금 배당 수익률이 삼 퍼센트 바꿨던 게 오 년 뒤에 십 퍼센트 받겠네? 라는 계산이 서면 더 이상 그, 그 주가에 있을 이유가 없는 거죠.
음.
왜냐하면 십 퍼센트를 주는 금융상품이 있나요?
없죠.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음.
그래서 그런 기업들에 투자를 했었을 때 어떻게 보면 이제 투자의 기준을 좀 배당 투자에서도 그렇다면 배당 수익률 높은 건 좋은데 언제까지 가지고 있어야 되냐?
네.
목표를 어떻게 잡아야 되냐? 저는 사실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게 예를 들어서 배당 수익률 십 퍼센트, 그러니까 지속 가능한 배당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 드리는 겁니다.
음.
배당 수익률이 십 퍼센트까지 갈 수 있다고 보면 저는 적어도 주가가 백 퍼센트는 올라야 된다고 봐요.
오.
왜냐하면, 어, 오 퍼센트 기본적으로 배당 수익률 오 퍼센트 줄 때 오 퍼센트대까지 주가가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는데 기본적으로 그 이유는 오 퍼센트라는 이율은 기본적으로 주식시장이나 채권시장이나 부동산 시장에서 높은 수익으로 투자자들이 다 생각하는 구간에 있거든요.
네네네.
그렇기 때문에 충분한 투자 매력을 지닌다라고 보고 있고 글로벌 자금들의 이동도 보통은, 어, 하이 일드 채권이나 이런 것들이 어, 기-, 기준으로 보고 저희가 이제 안전채권 이런 것들을 볼 때 오 퍼센트 이상의 어떤 마진이 나오는, 어, 전략적 플레이들은 대부분 굉장히, 어, 성공 가능성이 높거든요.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 십 퍼센트면은 백 퍼센트, 그리고 만약에 배당 수익률을 십오 퍼센트짜리를 찾았다.
음.
오 년 안에. 그런 기업들은 주가가 이백 퍼센트가 올라야 배당 수익률 오 퍼센트로 낮아집니다.
요게 이제 과거 배당이 아니라 향후 미래에 기대되는 배당 금액 대비 현재 주가로 따져봤을 때, 네.
향후 배당. 맞습니다. 예. 그리고 만약에 정말 소수겠지만 이십 퍼센트짜리를 발견한다면요.
어,
사백 퍼센트가 올라야?
오 퍼센트의 배당 수익률이 되니,
네. 그렇습니다. 이게 그리고 만약에, 어, 실제로 이십 퍼센트를 주는, 주는 기-, 줄 기업이 배당, 어, 주가가 사백 퍼센트 올라간 상태에서, 어, 과거에 투자를 한 사람이 그 주식을 팔 수 있을까요? 주가가 안 떨어지는 이유는, 잘 안 떨어지는 이유는 어, 그 과거에 샀던 사람들은 여전히 배당 수익률 이십 퍼센트를 받고 있는 거잖아요.
음, 네네네.
그런 어떤 두 자릿수의 배당 수익률을 받을 수 있는 금융상품이 전 세계에 없거든요.
음흠.
어떻게 보면 이, 이, 이 시간은 이 상법 개정이 되고 나서 한국의 어떤 주주자본주의가 자리를 잡는 이 시간에 그런 기업들을 발굴을 하는 게 어떻게 보면 평생 투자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거는 팔 이유가 없는.
팔 이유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체 싸게 샀으니까 이미 평가 차익 나 있고 배당도 따박따박 들어오고.
네, 그러니까 그런 어떤 투자를 해야 되는 것이고, 이제 어, 세 번째로는 어, 공개 매수 및 자진상폐 기업을 노력 발굴해보자 라는 겁니다.
음. 음.
이게 어, 일본 시장에서도 사실은 여러 가지 제도적인 부분들이 어, 워킹하기 시작하면서 효과를 가져가면서 어, 사실 이제 주주 환원이나 이런 부분들이 어, 굉장히 강조되었고, 실제로 많은 일본 기업들이 배당을 늘리고 자주 매수각을 반복하기 시작했어요.
네.
그리고 나서 어떤 이천이십일 년도부터 일본 시장에서 나, 나타난 현상이 뭐였냐면 자진상폐를 하는 기업들이 늘어나는 거예요.
음, 음.
이게 왜 나오냐면 어, 최대 주주 입장에서는 지난 삼십 년, 오십 년 동안 사업은 열심히 해서 회사를 잘 키웠는데 배당을 잘 안 주더라도 잘 굴러갔어요. 근-, 근데 사실은 주주환원을 많이 안 했기 때문에 그 회사의 고가는 굉장히 많이 차 있을 거잖아요.
네.
근데 그 상황에서 내가 주주랑 같이 나눠주는 게 나한테 이득인지, 아니면 내가 지분율이 꽤 높은 편이니 어, 주식시장에서 있는 유동, 유동되고 있는 어떤 유통거래 주식을 내가 다 사서 백 퍼센트를 만들어서 만들고 나서 내가 스스로한테 뭐 폭탄 배당을 때리든 어떤 다른 자본 재배치를 하든지 간에 그것들이 나한테 유리한지를 생각하기 시작한 거죠.
음. 자진상폐를 할 건지. 음.
그래서 이십일 년부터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렇게 오면서 일본에서도 어, 공개 매수하고 자진상폐하는 기업들이 많아졌어요. 그러니까 이런 효과들이 어, 어, 그런 기업들은 소수인가 보다라고 치, 치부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왜냐하면 어, 일본 같은 경우에 사실은 그 엔티티 도코모 아시죠?
네, 통신사.
네, 통신사, 우리나라 에스케이텔레콤 같은 회사인데 어, 한국의 통신사들보다 더 거대한 복합 기업이거든요.
네네네, 네. 음.
근데 엔티티 도코모 위에 도코, 엔티티라는 모 회사가 있었어요.
아하.
둘 다 상장돼 있었거든요, 일본에서.
네네네네.
근데 엔티티가 엔티티 도코모를 공개 매수하, 공개 매수해서 자진상폐를 했습니다.
음.
근데 그 공개 매수를 하는데 드는 금액이 거의 사십 조예요.
음.
한국에서 자회사를 상폐시키기 위해서 사십 조를 쓸 수 있는 회사가 있을까요?
없죠.
거의 없죠.
예.
뭐 현대차 그룹이 좀 무리하거나 삼성그룹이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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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산 다 팔고 하면은 가능한데 이제 그러, 그럴 정도로 굉장히 획기적인 어떤 자본 재배치나 이런 거, 어떤, 그러니까 일본 시장이 되게 강조했던 게 뭐냐면 우리는 value-up이라고 표현했지만 일본 시장은 value-up이라는 단어를 쓴 적은 없거든요.
네네. 음.
일본 시장이 사실은 어, 제도적으로 시, 가장 많이 신경 썼던 거는 주주들 간의 이해상충 관계를, 이해상충을 방지하는 거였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모회사도 상장되어 있고 자회사도 상장되어 있으면 사실은 이해, 주주들의 이해상충이 달라질 때가 있잖아요.
네.
모회사한테 좀 더 유리하든지 자회사한테 좀 더 유리하다든지 그걸 방지시킨 거고, 그걸 그, 이 사건도 그걸 그대로 끝내면 안 됩니다.
음.
아까 말씀드렸지만 엔티티가 엔티티 도코모를 공개 매수하고 자진상폐하는데 총, 든 총 비용이 사십 조잖아요.
음.
그 사십 조가 어디로 돌아갔을까요?
주주 환원을 했을까요?
주주들, 아니 그 원래 그 엔티티 도코모를 가지고 있던 주주들이 돈으로 치환을 받았잖아요.
그러니까 그들 주식을 사준 거니까, 공개 매수를 한 거니까.
네, 사준 거니까 그 일반 주주들은 이 엔티티 도코모가 어, 현금으로 바뀌어진 거 아닙니까?
네네네.
그 현금으로 다시 일본 주식을 산다면
음, 아.
사십, 그 한 기업 한, 하나의 사례에서 사십 조가 다시 재추, 재투입이 된 거거든요.
아하, 그러니까 주주 입장에서는 엔티티 도코모 갖고 있던 주식을 현금으로 교환을 한 거랑 마찬가지니 뭐 또 이제 좀 프리미엄을 줘서 자진상폐를 했겠죠.
네.
그러면 그 돈을 가지고 이 주식 하던 사람들이 예금으로 갈 거냐?
네.
그건 아니고 다시 또 주식시장에 투입을 할 테니.
네. 네. 왜냐하면 공개 매수 과정 속에서 주가가 많이 오르거든요.
그렇죠.
자사주도 매입해야 되고 소각도 해야 되고 지분을 더 많이 확보해야 되기 때문에 공개 매수도 하고 하는 그 과정 속에서 어, 주가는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이렇게 오르기 때문에 한국의 기업들도 그런 선택.
음,
결국 이제 그거는 어떻게 보면 지배주주의 어떤 선택적인 부분이라서 어, 어떻게 보면 이제 주주들과 어, 충분히 이제 주주환원을 나누겠다라고 하는 기업들은 그걸 그대로 같이 투자하면서 수혜를 얻으면 되고, 어, 나는 자진상폐하겠다.
음, 음, 음,
그냥 우리, 우리 일가가 그냥 잘 먹고 잘 살겠다. 이렇게 이제 하는 방향으로 가게 되면, 어, 거기 그 안에서도 이제 주가가 오르기 때문에 이제 그런 기업들을 발굴해 나간다고 한다면 사실은 이제 어떤 외부적인 어떤 경기에 어떤 큰 충격을 주는 게 있어도, 어, 이러한 투자들은 우상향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음. 그래서 주주환원, 그냥 주주환원도 아니고 그 주주환원이 성장하는 기업, 또 배당 역시 서프라이즈를 기록하는 기업.
네. 네.
지난번에 반년 전에 출연하셨을 때는 이제 폭탄 배당 늘어날 수밖에 없다 그런 이야기도 해주셨었고, 또 공개 매수, 자진상폐하는 기업들.
네. 그러니까 이게 주주 환원 쪽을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면 이제 그런 거죠.
음,
이게 예를 들면 배당 성향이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 기업들 혹은 한 자릿수 배당 성향 기업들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배당 성향이라는 거는 백을 벌면 그 중에서 얼마나 어, 주주들한테 배당으로 나눠줄까의 값인 건데, 그, 그것들이 결국에는 이제, 어, 최소한 이제 저는 한국의 모든 기업들이 삼분의, 번 거의 삼분의 일은 주주환원을 한다.
네.
그게 목표점이 아니라 최소점, 최저점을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런 과정 속에서 어떤 기업들은 우리는 주주환원율을 사십 퍼센트, 어떤 경우 오십 퍼센트, 지금 은행이 이미 어, 오십 퍼센트 가까이 가고 있거든요.
음. 음.
대형 은행들은.
네, 네.
그래서 이제 유럽 은행들이 어, 주주환원율이 육십, 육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한국도 사실은 이제 많이, 은행들은 많이 올라온 거죠.
음.
그것에 의해서 은행들의 주가 상승도 정당화됐던 겁니다.
많이 올랐고. 혹시 그렇게 이 앞에서 말씀해 주신 그 세 가지 요건을 충족할 수 있는 기업들이 그 에이스 주주환원 가치주 액티브 이티에프에도 많이 들어있나요?
어, 그 이티에프 자체가 사실은 그런 기업들을 주주환원 시대 때 주주환원 성장 모델을 가져가는 기업들을 발굴하기 위해서 제가 이천이십이 년도 십일월 달에 이제 출시를 해놓은 거기 때문에 사실 그런 기업들이 가장 이제 중심이 되고요.
음. 그 이십 몇 년도에?
이십이 년도 십일월 달이요.
어, 이십이 년 십일월에. 음.
네네.
아직 삼 년이 좀 안 된 거네요, 그러면?
이 년 반 정도 됐습니다. 예.
그 사이에 많이 올랐잖아요.
네, 꾸준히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올해도 엄청나게 수익률 좋고.
네. 그러니까 주식시장의 우상향을 어떻게 보면 이 금융상품을 통해서 저도 이렇게 검증해 나가면서 이런 사례들이 있다. 어떤 특정 쏠림이나 테마에 투자하지 않아도, 어, 충분히 뭐 매매를 잘 막 이렇게, 예, 하지 않아도 사실은, 어, 그렇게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있다라는 거를 많은 투자자들이 사실 한국 시장에서 안 돼 라고 했던 것들의 어떤 편견을 깨기 위해서 제가 낸 상품이기 때문에 그런 역할들을 잘 수행하고 있습니다.
음. 하지 않아도. 음. 어. 그 올해는 특히 이제 시장이 좋아서 그런 것도 있지만 작년에 시장이 안 좋았을 때도 이 액티브 이티에프는 수익률이 좋았던 걸로 저는 기억을 하거든요.
네, 깨, 꾸준히 계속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어.
계단식으로 결국에는 어, 아까 말씀드린 주주환원 성장 기업들이 하나하나씩 발굴되면서 뭐 그 기업들이 스스로 자본재 배치를 한다든지 아니면 세대 교체를 통해서 한다든지 아니면 행동주의나 이런 어떤 외부의 주주들의 요구에서 한다든지 그 어떤 형태든지 간에 그런 기업들이 하나하나씩 발굴되면서 일종의 약간 계단식으로 계속 우상향을 하게 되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어떤 지수의 상승과 하락과는 뭐 사실 뭐 영향 아예 안 받을 수는 없지만 주식이니까 어 사실 큰 상관관계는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돈도 많이 들어옵니까?
어, 정, 규모도 사실, 예, 규모도 점점 커져가지고, 이제 작년부터 조금씩 들어, 들어오다가 올해 사실 이제 한국 시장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졌잖아요.
투자금들? 음, 팍 늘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조금씩 계속 늘어가고 있습니다.
오, 얼마 전에 기사 보니까 순자산 오백억 돌파했다고.
아, 네네.
어, 그거는 이제 주가가 올라서도 이-, 있고 사람들이 더 많이 사서 더 많이 설정이 돼서 그런 것도 있는 거고요.
예, 예, 그렇죠. 맞습니다. 그 작년에 이제 그 이티에프 같은 경우는 이제 백억대였었으니까,
어. 작년 말에 백육십칠억이었는데 이제 오백억을 넘었다. 어, 성장세가.
네.
크.
훌륭합니다. 어, 어떻게 연봉도 좀 올랐습니까?
<laughs> 그것은 나중에 올려주겠죠.
나는 이런 게 궁금한데. <laughs>
<laughs>
한국투신 운용에서 그 에이스라는 브랜드로 이티에프 하고 있는데 와이스트릿에서 아직까지 연락이 없습니다. 광고판은 여전히 와이즈 부스터 이런 거 달고 있는데 예, 언젠가는 연락을 주시겠죠.
예. 아,
<laughs>
그렇습니다. 연락 주실 겁니다.
아, 맞다. 그리고 이게 주주환원 이티에프다 보니까 또 분배금이 중요하잖아요.
네.
분배금은 어떻게 늘고 있어요? 그러니까 배당을 재원으로 해서 분배해드리는 금액.
어, 그렇죠. 네, 이 이제 배당을 받아서 이제 기업들로부터 배당을 받아서 그 이티에프는 이제 투자자들한테 이제 분배금 형태로 이제 지급하게 되지 않습니까?
음. 음.
이게 이제 이십이 년도에 생겼기 때문에 이십이 년치 배당이 이백사십 원을 줬었고, 이십삼 년도 배당이 삼백팔십 원, 그리고 이십사 년치 배당이 이번에 오백 원을 줬거든요.
음. 음. 오.
그래서 이제 주주환원 성장성이 이제 굉장히 큰 거죠.
그러니까 일종의 배당 성장주처럼.
네, 배당이 이제 매년 삼십에서 한 오십 퍼센트 사이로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가파르다고 볼 수 있고, 이게 배당이 늘을 수 있, 있었던 것은 그만큼 그 배당을 크게 성장시키는 기업들을 발굴했기 때문에 가능했던 거고, 어떻게 보면 기존에 이제 배당주 펀드나 이런 것들이 어, 누구나 좀 다 알고 있는 배당주들을 담고 있잖아요.
음. 음. 음.
뭐 은행주, 뭐 현대차, 뭐 케이티엔지, 이제 그렇지만 이거는 이제 수-, 순수하게 지금은 배당 수익률 삼, 사 퍼센트밖에 안 되지만 향후 이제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갈 수 있는 어떤 기업들을 발굴하기 위함이고, 사실 이제 배당을 저희가 중요시 여기는 투자를 할 때 이티에프를 많이 선택하는 이유가, 어, 일반 주식형 펀드들은 사실 좀 대부분 이제 배당이 재투자되거든요.
네. 음.
자동, 자동적으로, 어, 그게 투자자한테 분배되지 않고 재투자가 되는데, 이티에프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이제 현, 현금으로 지급이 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현금 흐름이 필요하신 분들, 은퇴자들, 뭐 이런 것들, 이런 분들한테 이제 굉장히 수요가 커요.
음.
근데 이제 뭐 분배금 투자, 특히 이티에프를 통한 분배금 투자에 있어서는 한 가지 주의점이 있습니다.
음, 네.
사실 이제, 어, 저희가 배당을 받아서 받은 배당만큼만 분배금으로 지급을 하면 좋은데, 어, 요즘에는 많은 이티에프들이 특히 뭐 월배당이라든지 이런 이티에프들을 보면 사실은, 어, 받은 배당만큼 주는 게 아니라 받은 것보다 더 주게 되거든요.
그렇죠. 어. 음. 아. 음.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은 이제 그 이티에프의 순자산 가치가 감소합니다. 그러니까 내 살을 깎아서 준 겁니다.
예를 들어서 뭐 커버드 콜도 그 중에 한 종류이고.
맞습니다. 커버드콜도 그런 형태를 많이 띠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현금 흐름을 주는 건 좋은데 결국에는 배당수 뭐 분배금 사 퍼센트를 줘야 하는데, 예를 들어서 이 퍼센트는 내 살을 깎아서 준 거라고 하면 그건 이 퍼센트짜리인데 그걸 사 퍼센트로 인식을 하게 되거든요.
네. 음. 음.
그리고 그것도 문제지만은 어떻게 보면 장기적으로 사실은 자산을 불려가는 장기 투자용으로 어떻게 보면 자금 용도가 들어갔었을 경우에는 이게 내 엔에이브이를 깎아서 주게 되면 장기적으로 복리 효과가 마이너스 효과가 나요.
음. 순자산 내에서 내주는 거니까. 물론 그 순자산이 계속해서 증가하면 좋겠습니다만.
네. 네, 예.
음.
그래서 이제 결국에는 순자산의 어떤, 어, 기초자산들이, 어, 증가하는 것이 중요하지만 그 안에서 어떻게 보면 배당들이 받은 것만큼 줬었을 때 사실은, 어, 복리 효과에 마이너스 효과가 있지 않다라는 것은, 어, 어떤 이티에프를 투자하시더라도 사실 이제 좀 주의 깊게 좀 보셔야 된다라고 보고 있고요.
음.
저희는 이제 주주환원, 저희 에이스 주주환원 이티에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받은 배당만큼만 드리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걱정 안 하셔도 된다 말씀드립니다.
음. 그러면 이게 앞으로도 그 분배금이 오백 원에서 또 계속 지속 증가가 가능해요?
당연히 그렇게 해야죠.
음.
예.
어디 막 기업 갖고 배당 더 달라고 막 쪼입니까?
어, 일단은 이제 저희가 이제 기업들을 보는 커버리지가 좀 넓기 때문에 이제 제가 투자가 어떻게 보면 그렇지 않습니까?
예.
이제 오랫동안 저를 보셔서 아, 아시겠지만 막 주도주를 막 발굴해가지고 거의 집중 투자를 하는 게 아니라, 어, 어떻게 보면 저평가되고 소외되어 있었을 때 기업들을 계속 꾸준히 보면서 하는 스타일이라서 그런 스타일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주주환원 성장, 이 배당 성장 기업들도 그런 식으로 잘 찾아내는 것 같아요.
어. 음.
그러니까 이미 성장주가 돼버린 배당주는 누구나 다 아는 배당주고 주가가 올라왔었으면 그만큼 배당 수익률은 낮잖아요.
다 알죠. 음.
그런 것들이 아니 어떤 발굴형 투자이기 때문에, 어, 작년에는 오백 원이었지만 앞으로도 육백 원, 칠백 원, 팔백 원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다. 그렇게 보면 초기 투자자들은 배당 수익률이 훨씬 더 늘어나는 거죠.